나 이거 조금만 주황색 지워볼게. 나 이거 주황색 지워볼게.
어, 지워봐. 오, 지워지긴 한다.
가버려. 그럼 딱 멈춰.
가다가
멈춰!
이쪽이야?
그렇지. 멈추지. 여기도 있어. 여기도 가봐도 되고.
와, <laughs> 잘 탄다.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딱 보고 앞에 보고.
<laughs>
좋아. 오, 좋아. 여기서 밟아.
오, 잘한다.
밟아. 자, 멈춰주세요. 멈추세요. 멈추세요. 그렇지.
오!
잘했어. 다시 가보자. 다시 밟아.
과연.
그렇지.
오, 이든 앞에 딱 보고.
오, 보고 앞에 보고. 쭉쭉 지나가. 오, 멈췄어. 가보자.
아, 귀여워. 리윤아, 뭐해? <laughs> 와, 잘 탄다. 처음 타는데 왜 이렇게 잘 타? 이야. 와, 리윤이 엄청 잘 타. 이야. 와. 우와. 응. 콩? 콩 오빠 저기 하는데? 리아? 아빠한테 리 주세요 해봐. 오, 우와. 와, 뭐야. 오빠 고마워. 오, 그렇지. <laughs> 아!
누나 비켜줘.
와, 진짜, 진짜 잘 던진다. <laughs> 엥? <laughs> 와. 오!
운동에 자전거 한 번 더 타고 싶다.
자전거 탈까?
나 이제 자전거 잘 타잖아.
그러니까. 너무 신기해.
나 빨리도 탈 수 있잖아.
그래, 페달도 엄청 잘하잖아.
응. 채니 누나보다 잘하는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처음 탔는데 그렇게 잘할 수가 있어?
응. 한번 해보니까 재밌어.
아, 진짜. 야, 실력자구만.
발이 이렇게 앞으로 굴러야 돼. 이 발을 굴러야지 얘가 페달이 앞으로 가고 뒤로, 발이 뒤로 굴르면은 뒤로 가.
아, 응, 응, 응. 아,
앞으로 뒤로 이렇게 하면 뒤로 가.
아,
그래서 자전거가 차에 부딪히잖아.
뒤로 가다가?
어.
앞으로 조심해야겠네.
뒤를 못 보니까 자전거랑 차랑 이런 거 오토바이랑 이렇게 꽝 부딪힐 수 있으니까 앞으로 발을 밟아야 돼.
그게 방법이야?
꽉 밟고 한쪽에 꽉 밟고 왼발을 굴러.
응, 응, 어, 어, 그런 방법이 있구나.
그러면 자전거가 움직여. 한 발씩 굴러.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잘 탄다. 앞에 잘 보세요.
어제 샀잖아.
오늘 샀어.
오늘, <laughs> 오늘이야.
이제 자기 전 자고 일어나서 그러구나.
어, 낮잠 자서 그렇지.
오늘 낮잠 자기 전에 사고 그다음 낮잠 잤잖아.
응.
오늘 샀어 오늘.
뭐 맛있게 먹어요?
식었다 다.
응, 오빠.
좀 전에 되게 나쁜 사람 같았어.
왜?
국이 식었다 이러는 거.
레미야, 이게 식었다.
오니? 오니. 오니 11.1kg예요. 이제 내려가세요. 드니. 드니 올라오세요. 리온이 내려가고. 오니, 드니.
까꿍.
응, 따봉.
까꿍.
이든이는 19.1kg예요.
까꿍.
자, 드니 내려가세요.
까꿍 찢어.
이제 현이 올라오세요.
까꿍 찢어. 까꿍 찢어. 까꿍 찢어.
<gasps>